여러분, 그거 아세요? 오늘은 십이월 이십팔일인데 아, 제가 크리스마스 연휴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 동안 독감에 걸려가지고 진짜 이틀 내내 잠만 잤어요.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 통틀어서 이렇게 심한 독감을 걸린 적 처음이라 진짜 열이 사십 도에서 계속 안 떨어져가지고 약 먹고 자고 약 먹고 자고 병원은 따로 갈 생각을 못하고 연휴에 진짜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십이월 이십팔일인데 근처에 동물원이 있어서 동물원을 가보려고 해요. 도시락도 싸고 해서 가보려고 하는데 살짝 날씨가 비가 비가 올려나? 날씨가 약간 응? 흐릿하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몸이 나으니까 또 날씨가 안 좋네. 일단은 이렇게 연휴를 날릴 수 없으니까 동물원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Birmingham Zoo. 어? 크리스마스 tree drop off. 뭐야 이거? 차가 엄청 많아. 일어나자마자 두 시간 반 달려가지고 도착한 birminghamzoo. 처음 오는 곳인데 어떨지 기대됩니다. 생각보다 차들도 진짜 주차장이 꽉 찼어요 지금. 어, 수현이 그 바람막이는?
아니 못해.
혹시나 들고 갈게.
아니.
온라인에서 티켓을 구매해서 왔고 어른은 이십 불, 아이는 십오 불 정도 했나? Tax 포함해가지고 육십이 불. 육십이 불에 입장권 구매했습니다. 여기 자주 올 것 같으면 일 년 멤버십 하면 백오십 불. 백오십 불이면 계속 일 년 동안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하던데 저희는 여기 일 년에 몇 번이나 올지 몰라서 일단은 일회성 끊고 와서 마음에 드는 것 같으면 이제 연간 회원권 끊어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미국은 대부분 연간 끊어서 막 자주자주 다닌다던데 아직 우리는 미국이 처음인 관계로 지켜보면서 해볼게요. 주황색은 플라밍고 walking. 요거 가면 플라밍고를 볼 수 있어. 여기로 가면 alligator 있다. 이렇게 초록색으로 가면 alligator, giraffe.
Giraffe도 봐야지.
응, 이렇게 되고.
그럼 어디부터 가면 좋겠어?
Alligator 여기 있어서
응, 응.
아, 여기 alligator가 있는 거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어, 어, 맞네.
그럼 이렇게 가서 이렇게 돌고 돌아서 돌아서 giraffe를 보고 이렇게 와야 되네.
응, 그러면 되겠다.
어때, 제이?
어, 그래.
아빠, 아빠. <laughs> 야, 둘 다 무서우면 어떡해. 어?
내가 무슨 괴물인 줄 알아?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무서워할 수도 있지, 이 말이지. 아빠는 어디 yellow tree?
Yellow tree.
아빠는 별로 안 무서워하는데. 와.
Mama, come here. Look right in front of you on it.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Don't do that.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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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뒤에서 봐.
여기 뭔가 엄청 큰 애가 있나 봐. 얘 만져봐봐.
오, 진짜 같이 생겼다, 근데.
여기 진짜 아니야?
Komodo dragon.
오, 만져봐.
음.
자, 오, 이거 봐. 우와, 어, 여기 밑에 봐봐.
Komodo dra Komodo dragon 맞네.
수현이 밑에 봐봐.
오.
수연아, 얘 이름이 Komodo dragon이야.
우와, 우와, 혓바닥 봐봐.
코모도 도마뱀.
어, 이거 봐봐.
오, he's sunbathing. 못 마주쳤어.
순이. 오.
오.
Hey, bud. Yeah. No, it's sunbathing.
Each other with their wings raised. 어, wing을 raised 한다는데?
<laughs> Wing을 raise 한다고?
Wing.
공격새, 공작새.
어, 공작새처럼.
공작새. 어, 그래. 우와.
Once paired. 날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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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뭐야?
오, 앉는 거 신기하다. 오, 오.
어, 앉을 수도 있네?
오, 얘 이상하게 앉는다.
우와.
야, 저기 플라밍고 있어요. 플라밍고. 플라밍고. 가보자. 야, 홍학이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있어? 이게 자는 건가? 눈 봐봐. 눈 <laughs> 째려보고 있다, 눈을. 눈, 눈을 째려보고 있다.
나 한 발로 있어.
어, 보자. 한 발로 있어? 보자. 오, 다 한 발로 서 있네?
그냥 자는 거야?
응, 자네. 얘 봐봐, 잔다.
다리 근육 괜찮아?
<laughs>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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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근육 괜찮아?
뼈밖에 없는데? <laughs>
너 다리 근육 괜찮아? 오, 저 걷는 거 처음 본다. 우와. 우와, 이거 다 한 발로 서 있다. 이거 봐. 한 발로 이렇게 서 있다, 이렇게. 딱. 진짜. 저 물을 진짜 신기하게 먹는다.
물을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먹어.
응. 봐봐, 물 먹는 거 봐. 다다다 입으로 토로록 찬다, 이렇게.
나는 이런 자세로 있는 건 처음 봤어.
나는 중심을 못 잡잖아.
그러네.
다시 해봐, 수연아. 플라밍고! 플라수연.
<laughs> 잘한다. 어, 잘한다, 잘한다.
<laughs>
근데 저 관절이 괜찮냐 말이지.
간절히 캐토톡 붙이겠지, 캐토톡.
지금 아니, 이게 몸통이 꽤 무거울 텐데.
저 봐라, 다리 풀고 있네, 그래가지고. 저 봐라.
아, 아, 그래서 중간중간 저렇게 하는 건가?
<laughs> 저 다리 풀고 있네. 다리 탈렸네.
한 발씩 바꿔서 안 해, 안 하고. 그지?
응.
I just saw him.
수연아, 우리 악어 보러 간다, 악어. 오, 야, 저 봐봐.
왜?
저 맨 끝에 봐봐.
오!
어, 얘 안, 안 당긴다. 게이터 보여, 게이터? 오, 있네. <laughs> 어, 개코원숭이처럼 수연아, 이거 봐봐. 이거, 이런 거 본 적 있어? 코가 긴 거?
뭐라고?
코 긴 원숭이 같은 거?
아니?
온다, 어디 봐, 수연아 봐봐, 얘 봐봐.
수야, 저거, 어머, 어머, 신기하게 생겼어.
우와. 우와.
어, 엄마 와봐.
우와, 처음 본다, 이런 거.
어?
수연아, 이런 거는 한국에서도 한 번도 못 봤다, 아빠.
진짜 한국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약간 개미핥기 비슷하게 생겼는데, 개미핥기는 아니야.
<laughs> 어, 맞아.
아, 보니까, 아니, giant 개미핥기인가?
개미핥기. 하나 거기 근데.
이름이?
아, 그런가?
Anteater 몰라. 이거 내 영어로 돼 있어서 모르겠네.
쳐봐.
이거 Hey, how are you?
아,
좋대.
이거 근데 무서, 무섭다. 약간 아무 생각 없이 걸어다니까.
어, 생겼다. 근데 되게 빠르네.
어, 빠르네 생각보다. 물 먹을래?
응.
수연이 동물이 먹을 수 물 먹었다.
응?
피카츄 입은 음식 괴물. 음식 뭐야?
오!
오, 뭐야? 아, 경아 저거다.
엄마, 엄마 저거 제주타.
잡고 한 발 잡고.
빙글빙글.
어, 창. 창.
아, 저 앞에 사육사가 주네, 뭐.
아, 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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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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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엄마, 아빠, 아빠가 옛날에 이렇게 좀 했었는데.
아, 옛날에 태국에서 샀지.
진짜?
근데 어떻게, 아, 어떻게 알았어, 수연아?
아빠가 저는 얘기해줬잖아.
사진 봤어?
얘기해줬.
맞아, 생각해보니까 코끼리 타봤다. 태국에서. 까먹고 있었다. 야, 근데 쟤 눈 너무 이쁘다. 눈, 속눈썹 봐봐.
오, 고추야. 엄마, 저기 밑에 길쭉한 거 보이지?
우와.
저거 고추야.
우와. <laughs>
그러나 코끼리 코가 어때?
아빠, 저기, 저기는 여자다. 고추가 있어. 아빠 코끼리 났을 때 엄청 더러웠어?
어? 아니, 코끼리 맨들맨들하더라. 코끼리 등 맨들맨들해.
근데 그 몸에 이렇게 됐을 때는 엄청 그 색이 많대.
아, 그래. 근데 아빠 근데 코끼리가 이렇게 쑥 갈 때 넘어질 뻔했어.
응. 왜?
코끼리가 너무 높아서. 우와. 아니, 태국에서 탔던 코끼리만 했거든. 그거 한 두 배 되는 것 같은데? 우와. 왜 뭐야? 오! 기린이네. 어?
뭐, 뭐, 어, 또, 응가, 응가한다.
저 뒤에, 어, 똥 싸는 거 봐.
응가한다.
똥. 푸푸푸푸. One, two, three. 하나, one, two, three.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저기 손가락을 가리켜봐. 기린.
아니,
간다, 기린. <laughs>
<laughs> 됐다, 됐다.
같아.
가자, 가자.
아니, 엄마 나 저쪽으로 혼자서 이렇게 하면서 왜?
저기서 해보자. 허리케인 시뮬레이션. 어, 어,
어땠어?
이게, 이게, 이렇게, 우와!
어, 정신을 못 차리겠다.